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레전드 오브 이미르 이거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전설 확정 소환. 이거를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내가 원래 이제 신화 간다 했잖아요. 어? 근데 어떻게 갈 거냐면 이 상시 소환 있죠. 그러니까 2주마다 120뽑 해가지고 영웅 확정 받아서 이거 1년, 2년 모아서 합성해서 전설 만들어서 이걸로 이제 신화 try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내가 생각을 해봤단 말이야. 뭘 생각을 했냐면, 그러니까 1200뽑이야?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 이벤트가 아니라면 영웅 10마리죠. 그리고 그러니까 영웅 10마리 확정에다가 뽑기 120개죠. 근데 이벤트 1200뽑은 뭐냐면 전설 한 마리 확정에다가 뽑기 1200개잖아요, 여러분들. 이거잖아요. 그럼 내가 생각을 해봤어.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약간 단기적으로 이제 목돈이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이제 짤짤인데, 영웅 10마리로 전설 한 마리 못 먹거든요. 내가 이거 합성해봤는데 전설 합성 확률이 16%잖아요, 여러분들. 어? 10마리로 못 먹어, 이거 전설을. 그러면 해자잖아. 에? 해자 아니야? 어? 해자네! 사야지. 그래서 오늘 영상, 엄마 미안해! 효도는 내년 생에 할게. 어? 누구나 이제 미친놈이라고 욕할 수도 있어. 왜냐하면 지금 그냥 뭐 16만, 어? 17, 18만 이런 뭐 쌍전설이 뭐 200에서 300밖에 안 해요. 예, 요즘에 계정값이 엄청나게 그냥 나락간 상황에서, 예, 77만원입니다. 1, 2, 3, 4, 5, 6, 7, 77만원. 효도는 내년 생에 할게. 77만원 찔렀고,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지를 뭐를 살 거냐면, 여러분들 이게 이 솔의 보물상자가 여러분들 보시면 일단은 살 거야? 살 건데 이제 뭐를 살 거냐면 이제 계산식이 바뀌었어. 예, 뭐 해자 뭐 이런 거 그냥 싹 다 거르고, 이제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옛날 영상에서는 이제 솔뽑을 여러분들 개당 60다이아로 잡았잖아요. 예, 그런 시절은 이제 지나갔습니다. 이제 솔뽑은 얼마냐면 35.7다이아로 계산을 할 거예요, 이제. 예, 왜 그러냐면 일단 계산을 해보면, 지금이 이거잖아. 1000다이아에 뽑기 28개잖아. 28개잖아. 35.7 28개. 1000다이아 딱 나오죠? 예, 그래서 이제 솔뽑을 35.7다이아로 계산을 할 겁니다. 그래서 4개. 아, flex하게 가버려 그냥. 어?
이거 일단 사고, 예, 솔법 샀죠? 그 다음에 이제 현자인데, 현자도 보면 총 66개죠? 내 다이아를 35.7로 하자 했잖아. 네, 이거죠? 그리고 이제 2000 다이아 더하고, 아니? 다이아 2000개가 그러면 35.7. 아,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나? 66개 35.7 다이아, 2000 다이아, 지금 1대 1.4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한 10% 해장가? 예. 이것도 이제 뽑기권이 132개인데 35.7 다이아에 4000 다이아 더하고 1대 1.4잖아 지금. 한 10% 정도 해자네. 그래서 이것도 그냥 가버려. 할인권이 없는 게 좀 짜치는데, 현질을 많이 한 이유는 이번 주도 사고 다음 주도 살라고 사는 거예요. 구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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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 아, 가버려. 그 다음에 이거는 별법 필요 없고, 성장법 필요 없고, 별정수 필요 없고, 별정수 필요 없고, 이거 별정수 필요 없고, 솔법 있긴 하지만, 예, 22개 곱하기 35.7, 700다이아짜리인데 너무 비싸게 팔죠. 발할라 필요 없고, 승리, 솔, 이거! 근데 이거는 이제 할인권이 들어가거든요. 88 곱하기 35.7이잖아. 어? 그리고 1대 1.4. 그러면 43,000원이거든요? 근데 이건 할인권이 들어가잖아. 그래서 30%짜리로 하면 38,000원이잖아. 이득이지. 예, 이득이지. 이거 사야지. 그래서 38,000원이면. 예, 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할인권 20%. 예, 뭐 한 20원인데 뭐 나머지 그냥 20원이라 생각하고 44,000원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안 사. 이거는 해자가 아니야. 이거는 손해야. 응, 안 사. 승리인장 이거 별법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여기까지가, 예, 그거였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저처럼 쉬나 가실 분들은 저 따라가지고 이렇게 현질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영상 시원시원하게 보셨으면, 예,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